칠 일 현대중공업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현대중공업 주가는 구월 십칠일 상장시 가격에서 박스권에 놓여 있습니다. 칠 일 종가는 이천오백 원 내린 십일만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상장일의 종가인 십일만 천오백 원보다 천오백 원 내렸습니다. 현대중공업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을 기할분일로 하고 한국조선해양으로부터 물적 분할되어 설립됐습니다. 한국조선해양의 전신은 현대중공업입니다. 현대중공업 상장 시 공모가는 육만 원입니다. 현대중공업의 연도별 실적은 아직 적자에 놓여 있습니다. 디비금융투자는 현대중공업의 올해 매출액이 팔조 이천이백칠십억 원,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이천육백팔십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현대중공업의 최대 주주는 한국조선해양으로 구월 말 기준으로 지분 칠십구 점 팔이 퍼센트를 갖고 있습니다. 상장 전에는 지분은 백 퍼센트입니다. 현대중공업은 외국인의 비중이 이 점 구 퍼센트에 머물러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